닝이도 못하더라.
오케이, 밖에 맞아, 이거.
근데 솔직히 나한테 안 돼.
나 맞춰서 또 가보자, 이거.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유아.
유, 유하 이지랄, 시기필라.
집중해.
진정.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쓰나한테 개털린 비슷하잖아.
응, 응, 형, 응, 형. 응, 형.
어?
대놓고 써, 대놓고 써, 대놓고 써.
뭘 대놓고 써, 이 새끼야.
대놓고 써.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아니, 옆에 잡아,
달방 둘, 달방 둘, 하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달방 하나 더. A 둘, 최소 많아요, A 둘.
에이, 뛰어봐. 나 바닥 떨어줄게.
달방 있다, 달방 있다. A 많아요, 둘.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쇼까지 하나, 둘, 쇼클.
쇼도픈.
아, 존나, 아, 너무.
쇼 하나, 쇼 하나.
뭐, 뭐하냐, 우리?
미션 실패. 팀 승리.
금방 뭐 했냐? <laughs> 세 명에서, 세 명에서, 씨발, 한 발도, 아, 존나 안 좋네, 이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까비, 까비. 아나리아.
디귿자 하나 더.
어, B롱.
디귿자 하나 더.
현진이 피오십.
피사시, 피사시. 잡아줘, 잡아줘. 피스는 없어.
나 피일이야.
나이스. 천천히.
나가, 나가, 나가.
달방이, 뭐야, 난간이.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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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삐꼬, 삐꼬, 나이스. 얘 달리면 된다. 달리면 살짝 A 달리면 뭐.
짤스나, 짤스나, 짤스나.
쇼디, 쇼디, 씨발 따라가라, 개새끼야. 얘 그리고, 얘, 호리꼬, 호리꼬.
어? 피오십. 아,
싸우고 내가 정말 싸워도 된다.
필.
머리 라, 머리 라시 뻔하다.
왔다, 왔다, 왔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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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쪼인 나왔다. 쫀 나왔다, 쫀 나왔다. 현우야.
중통 소린가?
현우야, 숀 나왔다고!
좀 나왔다고, 씨발려나, 좀.
아.
아, 좀 나왔다, 아유. 아유, 저 멍 때리게 됐다. 미안하다고. 왜 욕해. 존나 무섭게 해요.
아, 이거 따라와 빨리 잡았어야지.
아, 존나 형이 말하 무섭단 말이야. 욕하지 마라, 다 들리니까. 아, 쪼들한다.
중통 대기나 뭐 이런 거 조심해.
없어. 중통 되게 안 하지, 남들.
아, 얘네는 많이 안 움직일걸?
한 발.
쉽게 쉽게 생각해. 얘네는 양상한다고 생각하고 있어.
아, 씨발, 상관 용수만큼만 썼어도 잡았는데.
미션 실패.
천천히, 천천히. 괜찮, 괜찮.
쟤네들이 쫄았다, 이제.
맘에 안 드는데, 넌
아닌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 걱정들. 삐져봐, 안 맞고.
역, 역계 막자. 이거 짝방에서 봐야 돼, 홀. 홀 기억도 모르는데.
쇼스나. 쇼스나 있다. 쇼스나 대아폭.
야, 저, 저 짜증나. 아, 빠졌는데 이게 맞아?
아, 쇼 닦고 본다. 아, 홀 닦고 본다.
달방 먹어줄까? 달방 클.
짝 뺐어, 짝 뺐어.
나 전난 짜고 있어. 삐롱 한 명 붙어봐. 디귿자랑 이런 거 몰라.
반개돌, 반개클, 반개클. 그걸 먹어볼래?
어, 먹고 있어. 삼박 먼저 클리어 시켜줄게. 삼박클, 삼박클.
역자 클.
디귿자랑 잡방 없는지 체크해봐.
실각 전진 클.
백클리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와리 홀드.
스나 잡, 잡고 오자, 이거. 어차피 막 하지 말고 그냥 친화적 빼, 빼자, 이거, 라인.
와리, 와리 홀, 와리 클리어 피해 땅.
하나, 둘, 셋.
시작스나.
나왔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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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뺀다고? 오케이.
어.
달포 하나 더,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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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살려줘.
최대 피, 따게, 피, 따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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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A 하나, B 하나, A 하나, B 하나.
슈터 봐, 슈터 봐, 슈터 봐, 슈터 봐.
자, 자.
끝났다.
내가 피 모르.
얘 바닥 포즈야, 바닥 포즈. B 들어가 설 돼?
양도 가봐, 어, 양도 가봐, 삐 가봐.
아, 슈터 봐, 슈터 봐, 슈터 봐.
이제 피사십이다, 이제 피사십이다.
B 다시, B 다시, B 다시.
소진하는 모션. 폭 들고 다 살아나는 거 아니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얘 포기 때. B 거 폭 조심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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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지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준비 왔다. 사철, 사기로. 얘 포기 때. 됐다, 됐다.
싸워도 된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 알았어.
어, 알았어. 이제 조용해.
예.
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별로 못한다. 따자. 스나 못해, 얘 우섭이. 삐롱포 조심하고. 다 계속 천천히 해.
안 맞고.
삐롱클.
자방클, 방개인가? 방개도 클. 얘네 막는다. 다시. 방개, 방개, 방개. 빠진 코.
하나, 하나, 상어, 상어.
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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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슈터, 다운.
와리 홀드. 와, 존나 아픈데?
전난.
와리 같이 찍어라. 올라갈 거면.
아, 안 올라갈 거다, 지금.
전난에 삐꼬. 전난, 삐꼬 다운, 전난, 전난.
나 바로.
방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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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개. 아니, 총을 먹었어. 좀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필.
하나 전난이었을 때랑 하나 A였던 애, 그러면.
아, 저몰라플, 저몰라플.
머리. 대박, 대박.
아유.
나 기억자 째줄게. 그냥 이 층에 둘 해봐.
소리, 소리.
이 층 둘 해봐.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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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백창, 백창.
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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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배차, 반피.
아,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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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낙하 있어.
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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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에서. 사기에서 앞장포.
아, 잘못됐다. 나 이거 갇혔거든?
라, 라플 반피야.
하나 조슈슨이랑 하나 백창도 낙하하네.
기억자 안 오는데?
우리 둘 다 필이야.
어딘데, 우리?
개끝 몰라. 우리 방 가져가 방에서 상황을 지르는 것만 보고 있어.
야, 상거리.
아, 걔 그대로겠다. 사운드,
어,
발사도, 발사도.
바닥. 반개필!
어, 다시야.
반개필!
그래, 개끝, 그래, 개끝, 개끝 논다, 개끝 논다.
전난 나왔나? 백창, 백창. 떼고 있다.
어, 뭐야, 안 보여.
미션 실패.
저, 저거 뭐냐?
블루팀 승리.
테레, 텔, 텔, 텔포 걸렸다.
텔포야?
백창, 셀포.
아, 이 새끼 엄마 없냐?
물어봐.
아, 총, 총만 보였다.
일찍이 걔가,
와, 이거 사 대이 땄어야 됐어. 집중하자, 이제.
삐렁커리, 삐렁커리야.
맞아, 혼자, 혼자. 야, 이 새끼.
호자 한 대. 호자 필, 호자 필.
무식이 필. 나이가 한번 할게.
저기 잡고, 저기 잡고.
관계 클, 디귿자 조심. 달폭.
아, 설치했다.
어, 날 노리고 오네?
컷, 컷.
달폭 두 개. 내려왔겠다. 이거 반개 있다. 반개 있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있다니까 왜 들어와, 현우나.
아.
방개니 조심해. 달폭 두 개 받았다.
없어. 와리카. 어려웠어.
말했다.
나이스. 혼자, 혼자, 혼자.
홀짝, 홀짝, 홀짝 다운. 바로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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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거 필 하나 있다.
현우야, 천천히 해.
이거
현우야, 머리 쐈다.
머리 머리
바닥, 야, 이거 현태 바닥 가면 안 돼. 바닥 너무 잘해.
이거 머리
이거, 머리끼리 있어, 머리끼리 있어.
천, 천천히 가봐, 바닥. A 가자, 그냥 이거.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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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다운.
야, 서, 설해봐, 설해봐.
설해볼래? 설해볼래? 머리 설해봐. 바로 머리 설해봐.
사람이 다운, 사람이 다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 쇼딘 볼게. 쇼 보는 중, 쇼딘 보는 중.
나이가 좀, 나이만, 나이, 나이만 보는 중.
홀 조심. 홀 봐봐. 홀 봐봐.
홀 보는 중, 홀 보는 중, 우리가.
홀만 봐봐. 나 설대 알비거든.
일 문, 일 문, 일 문, 일, 피 사십, 피 사십, 피 사십, 필, 나이스.
아이.
미션 성공.
응, 나이스 했다.
레드팀 승리.
오케이. 알지, 나 존나 잘한다.
일라, 이라, 일라만 더 뻗다 보자. 일라, 일라.
아, 엄마 거.
아, 와, 삐스나.
일단,
아.
아, 방금 뛰었구나.
그리고 하나 뛴다. 이거 하나 삐롱. 이거 B 최소 셋 같, 이거 A 최대 둘 같은데?
아,
그, 그, 아, 달방 먹혀있네. 달방 먹혀있어.
짤필, 짤필, 짤필 요지.
다운.
A, A 없다, A 없다, A 없다.
어, 쳐다봐, 쳐다봐. 어.
형, 중통 조심, 중통 일 문 조심.
삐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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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지. 달방이, 달방에 삐리지.
일 치 조심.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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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홀셋, A, 홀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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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셋.
쇼답세, 쇼답세.
어, 뭐 어쩔 수가 없다.
왔다.
아, 깜짝아, 씹새끼. 아, 헤드 없었다, 그 와중에.
미션 실패.
더 웃긴 거. 꼬리로 잡고 갈 수 있었는데, 아. <clears throat>
헐, 내가.
삐스나 조심. 걔 이따 생각하고 가야겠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내가 나가면 안 보이냐?
이거 짤 있어, 나 짤 있어.
아, 일단, 아니, 나 피해.
짤한데, 짤한데. 아, 씨발, 존나 아파. 짤, 피.
헐, 나온 거 피치. 아니.
그러니까 안 보임. 격자 이겼다. 격자가 나.
격자 있다고?
근데 이거 짜리고 죽어가지고.
몰라, 몰라.
격자 있다고?
몰라, 몰라.
어쩔, 어쩔.
얼씨나, 얼씨나. 하는데? 홀 있어, 격자 있어.
홀 대각격스나.
필, 아직 필 남았다, 필 남았어.
샷.
그것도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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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관계, 관계 다운.
필단, 필단.
아, 저 피해 다운, 피해 다운.
얘 여자, 여자. 이거 설까지 먹자, 이렇게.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 여자거든?
설대? 바닥?
기다려봐.
어순 설해봐.
설중, 설중.
마크, 마크.
달방, 달방. 반개로, 반개로 빨리 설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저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나 설대 안 갈래.
좀 무섭다, 진짜. 짤슨 아니면 저 새끼가 제일 잘 쏘, 진짜 너.
이게 다
찌갱이, 찌갱이.
이게 느려.
못 봤나 봐, 앞에 애를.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나왔다.
나이스. 이거 천천히. 천천히 나오는 거 째죠.
어.
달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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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이. 한 대.
짤 사운드, 짤 사운드.
와, 피 따뜻해.
짤 있다, 짤, 짤, 아, 뭐야, 뭐야.
잡아필.
아,
달방 다운.
삐해봐. 삐해봐.
나 사운드 형이야?
음.
나 알, 알던 거 할게.
혼자 자는 중.
전쟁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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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설대? 설해줘, 설해줘.
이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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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빠져, 어디야? 녹디래. 사람, 나 마크 설.
아. 삐롱 짜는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 완전히 빠질게, 그냥 이거.
짝방 볼게, 짝방.
에, 사기, 사기, 사기.
어, 뭐, 삐꼬포, 삐꼬포, 삐꼬포.
사기, 사기.
백창, 강락, 강락까지.
어, 백창 강락. 피 육십.
나부터 싸울게요.
중통으로 한 번 더 빠졌다, 잠시.
아, 다시, 다시 일 문으로, 다시 일 문으로.
아니, 이거 숨어있어도 돼. 내가 해체선 들어줄게.
나 피일이라서.
해제 안 들림, 해제 안 들림, 해제 안 들림.
뼈클려 나왔다, 뼈클려 나왔다.
해제 모름? 해제 몰라.
해체!
미션 성공.
놀래라.
레드팀 승리.
들려, 들려. 딱 붙으면 들려.
바람 많이 났다.
일라만 더, 일라만 더.
와, 근데 진짜 스나 진짜 별거 없다, 씨발 애들. 내가 제일 잘하는 거야.
짤. 세대, 세대.
쳐다봐, 다른 애, 쳐다봐, 다른 애.
삐스나.
짤, 피해, 피해, 컷. 나, 알가지, 알가지, 알가지.
필 살아있다, 필 살아있다. 하나 필.
뼈클리어, 빠지고.
내가 죽으면 또 날 녹여.
나 필인데.
전면, 아, 전면 스나 있는 것 같다.
뼈클리어 빠졌어. 나 이거
열샷.
필 라.
스나 따박게.
아, 우리 필, 우리 필.
어, 내가 펜치 퍼줄게.
나 삐롱차 걸렸거든?
어, 와리 클리어.
왼백칼, 왼백칼.
와리 클리어 피, 이거 반개, 반개 피 육십. 흑시간 레이저.
이렇게 하나, 둘, 셋. 한 대 씌웠어.
아메리칸 주.
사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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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서플.
아,
스나필, 스나필.
잠깐만. 나이스.
스나 다운. 격자짠, 저 현우 중통 일 문 조심.
됐다.
일 문 째는 중, 중통 형.
야, 격자의 홀, 격자율, 격, 라스트 격자율.
형, 라인 잡아.
아이, 라툴, 라툴, 라툴.
라인 잡아라.
하나 살아있다.
이거 서열도 된다, 그냥.
아, 살아할게, 살아할게.
어, 씨발.
격자밖에.
아.
미션 실패.
왜 이렇게 잘 쏘냐?
많이 땄어, 많이 땄어.
블루팀 승리.
일 초 만에 죽네.
못 먹으면 우리가 존나 못하는 거야. 빡사.
바닥 내가 봐야 되냐?
아.
어, 아, 이거.
내가, 내가 바닥 막을게, 리베.
어. 내가 이 차 먹으면 되지. 이 차 안전하게 먹게.
내 바닥 잘한다.
야, 근데 일라면 던지자.
나 피스 한번 볼게. 피스턴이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에이.
나 이거 스나 그냥 풀로 탈 것 같은데. 삐롱크. 난가. 난가, 낙하.
또?
아, 삐끗스나까지. 아, 라프를.
네.
패스,
패스, 패스.
안
어, 패스 안 봐도 된다. 패스 안 봐도 된다.
바닥, 바닥 땡겨줘야 돼, 이거.
어, 쇼 하나, 쇼 컷, 쇼 컷, 쇼 컷.
B 가봐, B 가봐, 이쪽 B 가봐.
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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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들어왔어, 들어왔어.
붙었다.
포.
아이, 뭐야, 나이스. 안 맞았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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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패스만 안 맞았다.
일기 피반, 일기 피반. 일기 그대로 피반.
이게 필, 이제 이게 필.
전날에, 전날이잖아.
전화를 줘.
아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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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원래 전면하를 신나랑. 아, 쇼다 빨.
쪼딘 머리로, 머리로 피백, 피백.
머리, 머리.
머리 피백. 쓸깡으로, 쓸깡으로.
아, 미안.
절대.
아, 저 같이 하자, 씨.
설한다, 머리 설.
뺄걸.
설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전화를 언제 쓰나?
미션 실패.
아니, 집중해봐.
레드팀 승리.
얘, 니 양사 아니야.
라인 존나남이 쓴 날 안 된다.
신나 삐인이라고 했잖아. 삐인이랑 일기라고 했어. 신나라 무슨 안 했어.
다시 보기 된다. 씨발, 뒤졌다. 아, 진짜 신기하게.
삐인 사운드라고 했는데 뭐, 뭐 망한다는 생각이야.
자, 그러면 크자.
막자. 집중해야 돼.
앵글감, 기다려.
삐꺼 하나. 삐꺼 하나, 필, 필, 삐꺼 딱 필.
나, 나 방에, 나 방에서 본다.
삐가.
정선 앞에, 정선 앞에, 쇼다.
삐꺼 딱 필.
아, 나, 나 쇼진, 나, 나, 나 패스 안 본다, 패스 안 본다.
리벤지 샷.
삐꺼 딱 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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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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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이층 안 봐, 이층 안 봐, 이층 안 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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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쇼진, 쇼진까지 컷. 쇼진 하나 더, 쇼진 하나 더, 쇼진 하나 더.
이층 안 봐, 이층 안 봐.
라스트. 쇼진 하나 더.
쇼딘은 필.
쇼리 맞어, 쇼리 클리어, 쇼리 클리어.
쇼진 피 칠십, 쇼진 피 칠십이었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그래, 하나 필, 하나 딱 필.
아, 삐끗이었어.
머리, 머리, 녹아.
얘 딱 필, 라스트 딱 필.
삐끗이었다, 마지막 삐끗. 빠졌어. 지금 몰라.
정면크, 정면크.
딱 필. 삐끗이었대, 삐끗이었대.
정면, 정면, 쇼다, 쇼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라, 쇼다.
패스 머리만 봐. 그러지 않다.
진짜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양살. 하나 필, 다운.
나이스. 바닥 왜 아무도 없어? 좀 시사려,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
가는 중.
정천아, 아.
쇼 없어, 안 돼.
삐꾸 들어왔다, 삐꾸 들어왔다.
쇼 라플까지. 라플 필, 라플 필. 선생님 필.
삐꾸 빠졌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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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이스.
이층 하나, 이층 하나, 아니.
나이스.
나 상대 살려줄게.
삐 있고, 삐 내린다, 삐 있고.
아, 아,
따, 따.
다운, 다운, 다운.
얘 이 층이었잖아, 아이가.
몰라, 몰라.
뭐야, 왜 와?
미션 성공.
좀.
블루팀 승리.
다양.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거, 아, 이거 역개 뛰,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짤폭, 짤폭. 정면 클리어.
나 이거 상, 상, 방에서 볼게. 안전해 봐야겠다, 이제.
A 조심, B롱클. B끝 하나.
그럼 나 후방.
나 방에서 본다.
격자에.
개구폭, 개구 일문폭 불빛 느려.
격자에 하나.
엠 폭대기.
방에 올라왔다, 나 방에 올라왔다.
내가 나 깨끗다.
방에 올라왔다, 방에 올라왔다.
B끝, 디귿자 폭 맞았다, 디귿자 폭 맞았다. B끝도 있다, 이거.
와리야, 와리, 와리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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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 이무션 한다.
어.
B끝 일기포.
폭, 폭.
바닥 봐봐, 바닥 봐봐. 이 방, 방에서 안전하게 볼게.
그런 거 없어.
격자 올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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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이 층 사운드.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이제 질렀다, 이 층 질렀다. 질렀다, 필.
B끝 하나, B끝 하나, B끝 하나, B끝 하나 다운.
질렀다.
B끝 하나 다운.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피 오십.
딴, 딴.
다시 B끝, B끝, B끝 필, B끝 딱 필, B끝 딱 필.
야, 그래요.
B끝 딱 필.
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디귿자 낚시나. 이거
그래도 아시라고. 나 그럼 일 한다.
야, 그냥 안 돼. 그냥 안 돼.
B끝 하나 다운.
나이스.
B롱클.
나이스.
격자에.
댓글.
스나.
아, B끝, B끝 라플, 라플.
아, 정면 스나.
나 많이 맡기자.
뭔 애들야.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있다. 벌써 했다. 벌써 했어.
아, 미안.
좌우도에 쓰리깡이, 쓰리깡이 다 B.
아니, 아니.
격자 스나, 격자 대기 스나.
아니야. 자살, 자살, 자살.
자살해봐, 자살해봐, 자살해봐.
자살, 자살!
백창에, 이게 백창에 이렇게.
미션 레드팀 승리.
나이스, 나이스. 아, 머리 따야 되는데.
아, 좋다.
일란 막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니가 따야 돼, 얘가.
아, 이거 따야 돼?
야.
나 그냥 A 좀 안전하게 보게, 좀.
이거 셀프.
아, 이거 B 후방에서 보면 더 답 없다, 이거 난.
아, 홍현우 그냥 일문저 땡겨.
얘네가 근데 어떻게 할지 알아, 후방이면. 너무 아파.
아, 일개포. 아, 뒷 B고 들어왔다.
나 B 갈게요.
필, 필.
디귿자 포가 안 맞고.
나가 이무쇼 아직까지 볼게.
아,
아예 그냥 B 땡겨봐, 현우. B
B 땡겨봐.
그럼 나 개끝 나 개끝
땡겨, B 그냥 더 빼가봐.
쳤다, 쳤다.
이쪽 스나다운, 스나다운, 이거 스나다운.
나 피딱이야, 나 개끝 나 개끝, 나 개끝, 개끝.
정면 쇼다. 쇼업들, 쇼업들. 쇼 나왔다, 쇼다 하나 더.
나 개끝, 나 개끝.
어.
쪼딘 한 거 모른다, 형은. 중통인 모른다.
쇼딘 있어, 쇼딘 하나 있어, 쇼딘 하나 있어.
중통인 모른다.
중통.
아니, 아니. 아, 좀.
아, 쇼딘의 중통합, 쇼딘의 중통합.
중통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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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벽. 중통합이라고.
아, 맞다. 개끝, 개끝.
개끝, 개끝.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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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잘하네.
아니.
아.
까비.
미션
아,
어, 맞아.
실패.
쇼딘 이미 한지가 언젠데 쇼딘만 째고 있냐.
승리.
중계를 다 체크하던가. 아, 오케이.
매치. 아니, 누나 설정 맞구나, 우리.
집중하자, 이거. 나 다 막으랬는데.
일화 대 일화야, 일화 대 일화.
브리핑을 들어. 자기 생각보다는 브리핑을 들어.
아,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빨리 뒤지면 뭐 할 수가 없어. 다 안전한 네, 안전한 포지.
이제 이거 B 바로 뺏어봐. 그냥 바로 B 땡겨봐, 이거. 나 펑커 낙서할게, 이거.
음.
디귿자 이거 붙었다. 디귿자 붙었다.
아, 아, 삐빠 너무 느린데, 이거.
계속 일무쇼 보라고, 연호야.
삐끗 다운, 삐끗 하나 다운, 삐끗 하나 다운, 삐끗, 삐렁클, 삐렁클, 삐렁클.
일무쇼 계속 무조건 계속 일무쇼 봐. 정면 클이야, 정면 클. 정면 스나.
뽀뽀뽀뽀뽀뽀.
삐끗.
정면 스나. 열었어, 쇼다.
삐끗, 삐끗 필, 삐끗 딱 필, 삐끗 딱 필.
쇼다이 정면사, 쇼다이 정면 스나.
아, 씨발, 진짜.
쇼다이 정면 스나.
삐끗 딱 필. 민띠기 필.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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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쓰리카, 쓰리카. 머리, 머리, 머리에, 머리에 쏘다, 머리 끝 쏘다. 이거 필이, 아, 필 다운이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 소리? 근데 샷발 봐.
설대 응.
설컨이 쓰나, 설컨이 쓰나.
폭 다 떼고 죽어, 폭 떼고 죽어.
어? 설대, 설대, 설대.
설대로 있고.
설대 뒷강. 설대 뒷강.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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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고, 먼저 고, 먼저 고.
나이스. 나이스.
저, 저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일라, 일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진짜 피 너무 빡센데?
야, 이거야 A 있다 보다 B 먼저 있어, 이거. B가 너무 잘해, 쟤.
야,
따라서. 야, 정면 클리어만 시키고 B로 와, 바로 와줘, 이거야.
가는 중.
셔터 정면 클 브리핑 되면 일무샷으로 땡기라니까. 뭐야.
나 원래 계속 해무쇼.
일무샷이 내 백업이 너무 느려.
오늘 어디 것 같은데? 삐 뚝배기 할게, 이거. 이거 한 발씩 바로 쑥 간다.
점프 사운드 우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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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마리 스나인가? 원점프 스나 같은데? 삐꾸 빠지고, 삐꾸 빠,
폭 안 맞았어, 폭 안 맞았어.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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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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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삐꾸 들어왔다, 삐꾸 들어왔다. 박스포 안 맞고. 나이스.
다운이야.
스나 조심해, 스나 조심해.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나 소방이다, 나 필이야.
오케이.
개거다봐, 개거다봐, 개거다면 말해봐.
점수 났어.
A 가봐, A 가봐.
점수 나왔어, 점수 나왔어.
그래, A 가봐, A 가봐.
싸왔다, 싸왔다, 머리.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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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삐꾸 하나, 삐꾸 필, 삐꾸 필, 딱 삐꾸 딱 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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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뭐냐고요, 씨발, 아까부터.
아.
사우도, 사우도.
삐꾸, 삐꾸 진짜 딱 필, 숫자 일.
뺄 거야, 머리야, 뺄 거야, 머리.
삐꾸 숫자 일, 숫자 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거 안 죽어?
에이, 설하네.
이번에 둘 들고 그냥 권총을 쭉 찔러줄게, 이거.
십오 초, 십오 초.
그냥 권총, 둘 다 권총 들고 질러야 된다.
자, 그냥 권총도 찔러봐. 찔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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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리고. 무조건 찔러주니까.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매치, 풀매치.
까비, 매치.
아, 이거 계속 머리 빼고, 머리로 바로바로 오는데. 아.
리베이크 다섯 봐봐, 내가 리베이크 볼게.
아, 하이트.
이거 A, B, 이거 둘 다 온다. 이거 어쩔 수 없다. A는 A끼리 막아야 되고.
아니, 그니까 머리 스나라플 오는데 계속 숏만 째고 있어.
나 이 층 바람이다.
A 계속 스나라플 둘이서 열어.
어.
라플 무조건 머리로 오고.
삐끗 사운드, 삐끗 사운드.
안 지름. 이러면서 얘 간다.
관계 클이지?
어.
점 스나라플. 점 스나라플. 저 A세, A세.
이거, 이거 안 붙었다.
현도 머리 가봐, 머리 가봐, 머리 가봐, 현도 머리 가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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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A 둘이었다, A
형,
하나, 이거 하나 더.
둘이었다.
쏘다.
나이스, 점수 나까지 A 백.
패스 모른다, 패스 모른다, 패스 모른다.
전난아래, 전난아래.
현우 백샷 해봐, 현우 백샷 해봐. B가, B가, 현대 B가, 현대 B가.
일기, 일기,
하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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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머리 따.
라스트 일기, 라스트 일기.
알았어, 이게 아웃코스 돈 거 없어. 아웃코스 돈 거 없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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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바닥살.
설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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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했다.
일기다.
일기, 일기 그대로, 일기 그대로. 일기 그대로.
이게 그대로, 이게 그대로.
자.
나이스.
나이스. 와, 에버 쓸어버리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아,
블루팀 승리.
팔 킬이야.